자, 어제 이어서, 아, 어제가 이어서가 아니라, 예, 제가 며칠 동안 방송을 못했기 때문에, 잠깐. 여기가 어디지? 그때 미션이 뭐였지? 기억이 나질 않아. 기억이 나질 않는다고. 그때 뭐 하는 거였지? 나 뭐였지? 나 뭐 했었지? 인근의 감독관에게 돌아가기. 돌아가긴 몰라, 돌아가. 난 파더와 파더는 누구지? 아, 파더와 이야기하는 건 얘네들 루트를 타는 거고. 거주지에 침대를 제작하세요. 이딴 걸 내가 해야 돼? 더 캐슬로 돌아간다. 카운트 정착민과 대답. 아하. 자, 제가 지금 계획이 어떠냐면 각자의 루트를 어느 정도씩은 다 타놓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그거 타고 있었지. 브라더후드를 좀 타고 있었고, 얘네들도 좀 타고, 리버티 프라임 지금 어느 정도씩 다 타놓는 거야. 마지막에, 아, 버질이지? 이거 뭐였지? 아, 버질 상태 확인한다. 저거 먼저 갔다 오자. 그래, 차 얘기 그만해라. 제가 며칠 방송을 못했던 거 이제 유튜브에서 유튜브만 방송 봐가지고 모르는 사람이 있겠지만, 이거 지금 내가 이 게임이 어떻게 했고 지금 그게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제가 교통사고가 났었습니다. 예. 혼자 졸음운전 때문에 새벽에 집에 오다가 가로등을 집어쳐받고 차는 거의 폐차 직전까지 갔고, 저는 맛이 갔고, 이거 1인칭을 바꿔야지. 좋아. 아, 이거 파츠 바꿔야겠다. 너무 밝다, 이거. 그래서 지금 살아 돌아왔다는 게 너무 고맙고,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다는 게, 버질! 에? 오?
Welcome back. It needs some refinement, but I think we can consider my serum a qualified success.
네가 진짜 버질? 놀랍군요.
This is incredible.
It is a significant first step, but it still only works on one strain of FEV. It will take years, perhaps decades, to generalize my formula. Still, you have my gratitude.
야, 버질.
Welcome to make use of my lab, or help yourself to any of this, if you want it.
이제 가져가도 된대.
In the meantime, I have a lot of experiments to run. Excuse me.
혈청만 맞으면 된다는 거면. 좋아, 스텔스 보이. 자, 멘타스 필요 없습니다. 너무 많습니다. 오, 이제 아무거나 다 가지고 가도 되네.
화학 실험대 따윈 필요 없고.
Hmm?
오, 밝아, 밝아, 밝아.
Did you need something?
선풍기. 날 늘 사랑하는 선풍기. 알루미늄 깡통. 오! 현미경. 야, 나 이제 부자가 될 거야. 난 이제 부자가 될 거라고. 원래 mutant였는데. 슈퍼 mutant 조종 사용 모자. 이거 이쁜가? 나는 여자니까 이쁜 걸로. 슈퍼 mutant의 조종 사용 모자. 예, 쓰레기지. 병뚜껑 308 구경탄. 경랑화 지레진 저반동 액션식. 그 다음에 스팀팩 혈액팩. 기름통. 꺼. 아, 뭐 재료 좀 쌈빵한 거 없나? 좀 가져가래서 뭐 책이나 이런 거 있는 줄 알았더니 그런 거 하나도 없고. 넌 뭐야?
Protect and serve.
좋은 게 하나도 없어.
Sorry, I'm rather busy right now.
자, 일단 기지로 돌아가서 강력 테이프. 기지로 돌아가서 터미널. 뭐지? 아, 이거 혈청을 맞은 다음에 겪었던 일 아닌가? 아니면 1에 뭔가 있었나봐.
Make yourself at home.
잠깐만.
Such
처음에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했는지. 아, 손가락이 커서 그렇구나. 손가락이 커서 이렇게 오타가 많이 났던 거야.
as it is.
아, 그동안에 그런 일이지. 키보드가
Protect and serve.
확실히 손이 잘못했네. 그래, 버질한테 준 시스템을 소개시켜주고 싶다. 역시 준 시스템. 세계로 뻗어나가야 돼. 자, 일단 기지로 가서 생추어리로 가서 재료를 일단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이거 후라시를 좀 너무 밝다. 야, 이거 준 시스템에서 이거 해가지고 다 이 파워 연결하고 해야 되는데 이거 디자인 너무 쓰레기 같아. 자, 파워 아머를 보도록 하자.
I know I'm not the only person here who's lost someone. I miss him so much.
자, 혹시 모르니까 코어는 빼고, 그런 다음에
Probably better unload some of that stuff.
자, 머리에다가 헬멧에 개조를, 자, 그냥 일반 헤드램프로 하겠습니다. 나와, 나와, 나와. 자, T60. 둘이 왜 싸우나? 싸우려고 하나?
You're tied to this place, kid. Your energy.
싸우려고 하는지 모르겠네. 아, 무거워. 야, 빨리 넣어, 빨리. 자, 소지품 옮겨보자. 잡동사니 다 넣고 꼭 필요한 것만 들고 간다. 꼭 필요한 것만. 제작을 하자. 지금 내가 주로 쓰는 총이 이 총. 개조하겠습니다. 고위력 총몸. 더 강력한 고위력, 고감도 방향세. 아, 58이네. 개머리판을 좀 좋은 걸로 달아야 돼. 이건 뭐 할 게 없고. 확장 개머리판. 명사수 개머리판. 이런 게 있었단 말인가? 저반동 개머리판. 아, 아까는 그게 없었는데, 야간 투시경도 있고, 집광기를 이용하면, 사거리가 좀 떨어지네. 퀀텀 자이로 보정 렌즈. 근데 뭐 짜달 뭐 그다지 확 땡기는 게,
Help out or get lost.
예, 그나마 이제 이게 좀 더 나은데, 사정 거리가 늘어나니까 그나마 좀 좋은데, 차라리 총열, 아, 데미지 너무 떨어지네. 오, 뭐야? 116? <laughs> 드디어. 오호, 오호. 개머리판? 예. 명사수 개머리판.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게 이거니까. 특출난 조준사격도, 정확도 우수, 우수한 반동 제어와 조준경 조준, 향상된 강타. 이제 재료가 없으니까. 근데 저격총이 그다지 필요가 없습니다. 보니까. 오, 9발 들이로 좀 줄었네. 그리고 아, 모두 넣어야겠다.
Apparently the castle's been trying to get you on the radio.
무게를 줄여야 되니까.
Some kind of
좋아, 좋아. 9발로 좀 많이 줄긴 했는데 혹시 탄창을 좀 할 수 없나?
이거 한번 보자. 탄창을 늘릴 수 있는 방법.
Better go see what's going on.
아, 이거구나.
She's working through the loss in her own way.
근데 접착제가 없다.
You're tied to this place, kid. Your energy.
일단 뭐 갈수록 재료가 부족할 것 같아. 근데 레이저 무기보다 이걸 위주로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걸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이게 권총이, 네, 권총 요것도, 아, 이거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지 좀 보게. 이거 파워만 조금 늘었으면 좋겠어. 이 10mm 총이 파워만 좀 어떻게 할 수 있으면 정말 좋은 총인데, 인도자가 위력을 조금만 높이면, 그래, 이 정도만 딱 돼도 접착제랑 나사만 있으면 돼.
One of these houses would be a good place to set up some beds.
그지? 지금 65에서 한 방에 75로 올라갈 수 있고,
Hey.
표준 총잡이, 손잡이, 표준 탄창, 표준 조준기, 소음기, 소음기가 없을 경우에는
I'll try to make myself useful.
사거리가 늘어나네.
No one wants to see a grown man feeling sorry for himself.
가자, 가자.
Huh.
네, 과학도 올려야 되고 지금 할 거 많습니다. 자, 이제 루트를 다변화를 시키는 거야. 막판에 다, 나 이제 프로페서로 돌아가는 거야. 저는 이제 프로페서로 갈 겁니다. 자, 덕자야. 난 프로페서가 이제 되는 거거든? 그때 뭐였지? 정창민과 대화해서 이건 아니고, 레일로드 본부로 가서 아예, 아, 레일로드 본부로 가야 돼? 거기 가서 퀘스트를 다시 받아야 되는 거구나. 아예 퀘스트를 하나도 안 받은 거야. 레일로드의 본부가 어디였지? 어디였을까? 혹시 아는 사람 있니? 아는 사람 있니? 내가 지금 후유증 때문에 퀘가 없는 것 같아. 누구한테 말을 걸었어야. 아, 레일로드 본부 여기 있다. 죄송합니다. 예. 이 총 뭐지? 아, 이 총이 내가 알기로는 모르겠습니다. 왜?
Hey, you.
뭐?
Randolph Safe House has been MIA since Switchboard, but now we got one of their dead drops tagged.
네?
Des wants you to check it out.
랜돌프의 안전가옥이라니 그게 무슨 말씀이시요?
What's the story about Randolph?
Everyone that knew the actual location of Randolph died during the last Courser Blitz. So this dead drop is our first chance to reestablish contact.
북치는 소년이야 이 새끼가. 너 북치는 소년 맞아? 랜돌프가 무사하게 바라는구나.
I hope this means Randolph is safe after all.
It'd be nice to get some good news for a change. Once you take care of the dead drop, report him to Des.
랜돌프의 안전가옥, 은닉처의 비밀 정보를 집으세요. 이게 main mission이 아닐 건데, 그지? 이게 main mission이 아니라 이건 계속 얘네들이 주는 반복 quest인 것 같고.
I just heard the most fascinating rumor. The story goes that you actually found the Institute. Been there and back again. Sounds crazy, right?
어디서 들었지?
Where'd you hear that?
Deacon brought it to my attention. And, as usual, he won't give up his source.
사실이다.
It's all true.
Deacon says you used teleportation. I can't imagine.
야, 이것도 소문이 빠르구만.
We know you got inside with the help of the Brotherhood of Steel. My hope is you've infiltrated them for us. Or at the very least, your true loyalty lies with us.
당연하지. 나 걔들 걔들이랑 손잡은 적 없어.
So let's put it to the test.
난 항상 프로페서지.
We have a vital mission that only you can carry out. You up to it?
Railroad 편에 서기. 왜 당신을 도와줘야지? 난 브라더 불확실함.
I don't know.
You can't seriously be considering working with the Brotherhood. They view synths as an abomination. They'd kill them all. Please, think about it and reconsider.
아, 요거 어쩐단 말인가.
You got what it takes to go far with us.
야, 땜쟁이 어디냐?
I can tell.
디코나 일단 이따 치고 있어. 어디 땜쟁이?
One more hour until my shift ends.
캐링턴 박사.
The H222 situation appears to have been resolved satisfactorily.
땜쟁이가 아마 수리하는 놈인가? 땜쟁아. 글로리.
Glad you signed on.
땜쟁아, 이제 내가 이거 다 가지고 갈 수 있지. 혹시 여기 혹시 알루미늄 깡통. 오. 그래, 이거 알루미늄? 프라이팬, 물베개, 커피통, 치약 후추통, 다리미. 야, 너냐? 아, Railroad 요원. Railroad 편에 서는 게 좋을라나?
The Brotherhood would murder every synth if they could. Please, work with us instead.
뭐 도대체 땜쟁이 어디 있단 얘기지?
You. You're the real deal.
땜쟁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You actually made it inside the Institute.
You might want to flush your system with Radaway before you
Sometimes the direct approach isn't the best to take.
땜쟁아! 여기 애들 죽이면 총 준다고? <laughs> 알았어. 난 역시 그래, 황무지는 뒤통수의 제왕인 내가 있어야 돼. 땜쟁이고 나발이고 일단 내가 갔다 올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일단 이놈을 만나고 간다. 뭘 저장하고 죽여. 어? 왜 이동이 안 돼?
아, 이미 이까지 나오면 이동이 안 되나 보다. 자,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 아, 총 주는데 unique가 아니라고? 그래도 이번 작은 unique 아니더라도 꽤 세지 않나? 네, unique 아니더라도 뭐 크게 뭐 약한 건 없더라고. 자기가 이제 만들기 나름인 것 같은데 이제 거기에 붙은 옵션이 뭐 폭발 옵션이나 뭐 아니면 뭐 그런 거 있잖아. 불이 나온다거나 뭐 그런 옵션들 때문에 좀 차이가 좀 나는 거지. 근데 폭발 옵션이 좋다는 의견이 굉장히 많고. 이야, 이거 봐. 이런 걸 들고 다녀야 돼. 둠에서 나오는 BFG 같은 거. 이런 거 한번 확 갈겨줘야 남자의 무기 아니겠니? 근데 여자들은 남자들이 다 이런 막 무지막지하고 막 레트로 큰 막 이런 걸 좋아한다고 생각하지만 모든 남자들이 그런 거 아니야. 나도 아기자기한 거 좋아해. 막 여자애들은 이제 키티 좋아하고 남자애들은 이제 도라에몽 좋아하듯이 여자들 은근히 분홍색을 좋아해서 나이 막 진짜 그 50 넘으신 저희 어머니도, 이제 곧 60이 되신 저희 어머니도 무려 이제 차를 분홍색 키티로 도배를 해놓으셨다는 이런 엄청난 상황이 벌어지고야 말았습니다. 뭐지? 잠깐 들어와, 들어와. 잠깐 맞았어. 자, 가고. 눈 봐. 노래가지고. Headshot perk을 안 찍었어. Headshot perk을 찍어야 되나? 따로 있나? 그래서 난 지금까지 하면서 그러네? 내가 지금까지 하면서 왜 headshot이 이렇게 퍼센테이지가 낮아지지 했더니 headshot이 perk이 따로 있구나. 그런 게 있었다니. 가만. 우리 덕자 오빠 오랜만에 만났지 않아? 덕자야. 인생이란 것은 말이다. 이게 무상이란다. 한 10년 무사고인 내가 교통사고 당할 줄 알았어? 라덱스 파편지뢰. 어? 뭐야? 뭐지? 더러운 레이더. 더러운 레이더요. 전설적인 레이더잖아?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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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야, 3890인데 저거. 클람. 전설적인 레이더. 이럴 때 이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얼마나 센 건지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19% 안 된다. 아, 넌 좀 꺼져. 와우. 제가 좀 나와야 돼. 95. 와, 한 방이구만. 한 방이야. 역시 115 데미지. 들어와. 42. 자, 100%. 아! 저 광폭화가 됐어. 여기 어디지? 여기 어디지? 나 올라가야 되는데. 물속에선 점프가 안 되지? 왜 나 날아가지? 아, 이게 되구나! 와우. 20% 이하일 때 slow가 된다. 이거 정말 좋네. Perk 효과가 있어가지고. 잠깐! 존나 멋지게. 탁, 탁. 이번에 얘가 너무 셌어. 관통의 자동 Institute 소총. 효과, 적의 피해 저항과 에너지 저항을 30%만큼 무시? 그러니까 적이 피해 저항이 30%를 아예 무시를 해버리고 방어력을 30 찍어도 30을 무시하고. 이거 괜찮은데? 아, 근데 피해가 7이라는 게 <laughs> 난 저주받았어. 난 저주받았다고.